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성공회대학교 최진봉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건태 의원을 좀 소개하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이건태 의원이 이번에 최고위원에 출마를 합니다. 잘 아시는 것처럼 이건태 의원은 이재명 당시 대표 때 법률 대변인도 했고 또 이재명 대표 당시에 사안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옆에서 도왔던 찐명 중에 찐명 후보입니다. 이건태 의원이 이번에 최고위원에 당선이 된다고 하면 아마 이재명 정부와 호흡을 잘 맞춰서 이재명 정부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뛸 수 있는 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다른 어떤 민주당 의원보다도 가장 이재명 대통령과 가깝고 이재명 대통령을 너무 잘 알고 또 이재명 대통령과 함께 이재명 정부 성공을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할 그런 후보입니다. 최근에 뭐 당정 갈등 이런 얘기들이 자꾸 나오는데 이건태 의원이 만약에 최고위원이 되신다고 하면 이재명 정부가 정말 수월하게 당과 호흡을 잘 맞추면서 정책을 추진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건태 의원은 꼭 지지해 주시고 이건태 의원이 이번에 꼭 수석 최고위원이 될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도와주시길 바랍니다. 뭐 아시는 것처럼 제가 이제 이재명 대통령과 가까운 분이 어떤 분이야 이런 분들을 자꾸 소개하는데 그 중에 이건태 의원이 저는 가장 가까운 분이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이건태 의원은 법률가 출신이기도 하지만 정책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재명 정부가 추구하려고 하는 부분들을 가장 잘 실현해 줄 수 있는 그런 후보라고 생각합니다. 이번에 결단하시고 최고위원에 출마하셨는데 여러분들 꼭 지지해 주시고 친명 이건태 의원이 반드시 수석 최고위원이 돼서 이재명 정부 성공을 위해서 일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보증하고 제가 함께합니다. 여러분 저를 보시고 이건태 의원을 꼭 지지해 주셔서 이번에 꼭 수석 최고위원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건태 화이팅!